할렐루야, 삼마 청년부 정경훈 청년입니다. 저는 유복하고 화목한 가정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늘 주변의 칭찬과 사랑만을 듬뿍 받고 자라난 저는 언제나 잘해야 한다는 생각과 제가 잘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교만함이 깊숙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사교육을 받게 하셨는데 저는 항상 공부가 아닌 놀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늘 답지를 베끼고 학원에 가서는 졸고 다른 생각을 하며 시간을 때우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에 들어가서부터는 나름대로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함께 학원을 다녔던 친구들은 영재고, 과학고 등 좋은 고등학교에 입학한 것을 보았습니다. 부러운 마음과 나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마음에 고등학교 첫 시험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공부하는 습관이 훈련되어 있지 않았기에 성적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낮았습니다. 저는 첫 시험 기간 중 서럽게 울었고 그때 마음에 그것이 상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부터 매일 밤 늦게까지 방학과 공휴일을 가리지 않고 독서실을 다니며 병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덕분에 성적은 항상 학교에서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영과 혼과 육은 점점 시간이 갈수록 피폐해져 갔습니다. 시험 기간이면 늘 링겔과 진통제를 맞았고 불안과 스트레스로 늘 머리와 배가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또한 부모님과 가족을 향해 속으로 수많은 판단과 정죄를 하며 미움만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우연히 친구를 따라 어느 여름 청소년 집회에 참석했다가 성령과 방언을 받고 먼저 삼마교회에 다니고 있던 친구의 인도로 토요 성령불 기도회에 나오며 처음 삼마교회를 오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아버지 때로부터 장로교 4대에 이르러 영락교회에서 모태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저는 어두운 지하에서 방석을 깔고 불을 끄고 박수를 치며 불길 같은 주성령, 마귀들과 싸울지라 등을 부르는 모습이 너무나도 낯설고 무섭기도 하였습니다. 의심이 많은 성격이었던 저였지만 성령 받은 직후라 뜨겁게 기도하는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았고 매주 토요 성령불 기도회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토요 성령불 기도회에서 김기수 전도사님과 하인숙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도의 훈련과 제 속 깊은 상처의 치유를 할 수 있었습니다. 늘 저를 반겨주고 사랑해주는 토성불은 일주일에 한 번 제 피폐해진 마음을 조금씩 치유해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이렇게 기도를 쌓으며 고3이 되고 수능을 보는 날 1교시 시작 전 성령께서 너가 고르는 답이 아닌 내가 너의 삶을 인도한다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원하였던 모든 대학에 불합격하였습니다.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재수를 결심하였습니다. 처음엔 강남에 자취를 하며 재수를 하려고 학원을 등록하고 고시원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기수 전도사님께 허락을 받으려 했지만 전도사님께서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 하셔 모두 환불하고 일산에 있는 재수학원을 1월부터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성적이신 아버지께서는 고2 때부터 신앙에 몰두하기 시작하여 성적이 조금 떨어졌으니 올해는 적당히 신앙생활을 하라며 토요 성령불 기도회와 청년 예배를 늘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할머니께서는 이야기할 것이 있다며 저를 따로 부르시더니 경훈이 때문에 할머니가 걱정이 너무 된다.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기도만 하는 것 같다. 지금은 학생이라 공부를 할 테니 신앙생활은 적당히 하고 나중에 해도 하나님께서도 다 이해해 주신다며 우셨습니다. 저는 할머니께서는 신앙의 3대시고 매일 혼자 집에서 3번씩 예배를 드리시는 분이신데 저 모습이 과연 하나님을 믿는 것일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모세오경 훈련에 대한 사모함으로 삼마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와 부모님의 반대로 토요 기도회만 나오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주일 예배 이후 학원으로 갔었는데 계속 몸이 아프다 보니 부모님께서 주일은 쉬게 해주셨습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시편 16편 6절 말씀. 아멘. 사모님께서 수요 성령불 기도회에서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신 주에 이상하게 계속 삼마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 주는 설날을 끼고 있어서 세뱃돈을 받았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삼마교회를 다녀온다고 말씀을 드리기 전 제 방 창문이 운정 쪽으로 나 있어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세뱃돈 11조를 삼마재단에 드리고 싶은데 토요 기도회가 아닌 주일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11조는 즉시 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간절히 기도를 하고 아버지께 다녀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청년부에서 첫 삼마교회에서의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가기 바로 일주일 전 친누나를 먼저 청년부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보다 훨씬 일찍 삼마에 올 수 있어 저는 참 자로 잰 듯한 은혜다라고 묵상하며 2년간의 기도의 응답에 신이 나서 누나와 함께 교회로 향했습니다. 가는 전철 안에서 성령께서 딸아 아들아 환영한다 라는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저는 마음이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이후로는 본 예배도 드릴 수 있게 되었고 모세오경 훈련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첫 모세오경 훈련을 받고 집에 돌아와 훈련 교재를 훑어보며 신이 났습니다. 나름대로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큐티집과 주석 성경도 샀었지만 교재를 보니 창세기가 틀이 잡히는 듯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 훈련을 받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됐다, 이제 삼마교회에 와서 모세오경 훈련을 받게 되었으니 모든 것이 평탄하고 안전하겠구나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담당 바이블 교수님께서는 창세기 훈련 중 아브라함의 10단계를 들어갈 때 순종의 훈련은 살이 에이고 뼈가 깎이는 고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저에게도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기근이 찾아오기 시작하였습니다. 학원에서는 이상하리만큼 공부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점수가 계속 오르지 않으니 가정에서는 시간을 다른 아이들보다 덜 투자하니 당연한 것이다. 청년 예배는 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주일 본 예배만 드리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계속해서 반복되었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영과 혼과 육은 점점 지쳐나갔습니다. 저는 다른 학원을 알아보거나 계획을 세우는 등 제 경험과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만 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문제는 심해졌고 더 이상 제 모든 힘과 방법이 고갈되니 학원을 가기 전 늘 찬송을 부르던 시간은 부모님 몰래 옷장에 머리를 박고 소리를 지르는 시간이 되었고 학원에서는 점점 집중이 되지 않아 5월즈음에는 그저 펜만 잡고 멍하니 앉아있기만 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사단은 계속 생각으로 너는 불효자다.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이 말이 되냐. 주일 예배만 드리면 모두가 행복하지 않겠냐. 또 학원 옥상이나 창문을 보면 늘 사단은 떨어져 죽으라는 생각을 속삭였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히브리서 5장 8절 말씀 아멘. 저는 6월이 되니 영혼 육이 모두 너무나도 아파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기도와 예배를 모두 참석하며 이번 입시에 성공함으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순종이고 이 학원에서 위치를 지키는 것이 순종이라고만 생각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제 자신이 불순종한 것만 같고 너무나도 잘못한 것 같아 제 자신이 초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중고등부 수련회 때 마음에 이러한 감동과 깨달음을 주시며 제 마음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너는 신앙도 공부도 효도도 모든 것을 너의 힘으로 완벽하게 이루어내는 것이 잘하는 것이라 생각하였지만 나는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놓지 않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그것 하나만 보고 있었다. 그런데 너는 예배의 자리를 지켜주었으므로 나는 내가 잘하였다고 생각한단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8장 3절 말씀. 아멘. 이후로부터 저는 내 계획과 계산이 아닌 늘 고민이나 선택해야 할 것이 있으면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후 아브라함의 10단계를 다시 묵상하니 아, 반드시 고난과 기근이 있어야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순종하는 것인지를 배울 수 있구나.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훈련이자 테스트였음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아멘. 저는 원래 불안, 걱정, 의심이 많은 성격이라 늘 계획을 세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많고 완벽주의 성향으로 인해 늘 제 몸을 살피지 않고 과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는 그 계획대로 살아내기 위해 늘 애를 쓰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인지 늘 육신이 피곤하고 아프고 우울한 감정이 드는 것을 저는 당연하다고만 생각했습니다. 또 이를 어떻게든 버티는 것이 성숙하고 바람직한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우게 하신 이후 저는 아침에 독서실이 아닌 성전으로 가 늘 2시간에서 3시간씩 먼저 말씀과 기도의 잔을 채우고 찬송가를 외우고 부른 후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전에는 공부를 하면 늘 정신적인 에너지가 고갈되고 힘들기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늘 찬송을 부르고 기도와 말씀으로 저를 채우니 늘 제 마음이 기쁘고 중간중간 찬송을 부르고 이사야 40장의 말씀을 읊조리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새 힘을 주셔서 이제는 공부를 해도 힘이 하나도 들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삼마 제단에서의 훈련과 회복을 통해 많은 변화, 돕는 자들, 전리품들이 있었지만 가장 감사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전엔 항상 가장 좋은 것, 완벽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살아갔으나 늘 그 속엔 불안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조금은 부족하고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을 누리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제 삶의 가장 큰 이유이자 목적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9월에는 대학 수시 모집에 지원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 생활 중에도 원 없이 삼마교회에서 훈련을 받고 싶은 마음에 대학의 수준보다도 삼마교회와의 거리를 먼저 고려하였습니다. 이에 서강대학교와 홍익대학교를 1순위로 두고 수능 최저 등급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뜨겁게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계속 한동대학교에 지원해보는 것이 어떠냐 말씀하실 때마다 저는 깊이 기도도 안 해본 채 마음에 감동이 안 온다, 포항은 너무 멀어서 죽어도 한동대는 안 쓴다고 말씀드리고 끝까지 쓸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접수일 당시 시간을 꼼꼼히 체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대학의 시간을 잘못 알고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했었던 다른 대학들을 찾아보니 모두가 다 마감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동대학교만 모집이 40분 정도 남아 어쩔 수 없이 한동대학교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2부 예배에 5만 원의 감사헌금을 드리며 하나님 장학금을 주시지 않으면 한동대를 가지 않겠다고 기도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한동대 1차에 합격한 후 면접을 준비하며 안내 책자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이사야 58장 12절의 말씀이 제 심령 깊숙이에 들어왔습니다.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사야 58장 12절 말씀. 아멘. 수능 다음 날 한동대학교 최종 발표가 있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던 대로 1년 전액 장학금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는 믿음이 더욱더 많이 생겼고 그래서 원했던 다른 서울에 있는 대학이 붙었음에도 마음에 전혀 감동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한동대학교를 합격해도 별로 축하해 주시지 않으시고 서울에 있는 다른 대학에 합격하였을 때 너무나도 행복해 하시면서 대학 등록일 이틀 전 아버지는 저를 부르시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갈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올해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시고 인도해 주신 일들을 쭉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다 들으시고 나선 제 마음이 너무나도 확고한 것을 보시곤 마음이 많이 상하셔 너의 인생이니 너가 알아서 해라 라는 말씀을 하시곤 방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는 화가 나셔서 아침도 안 드시고 저녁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으시고 회사 문을 잠그시고 전화도 모두 끊으셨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뜻대로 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자 너무나도 섭섭하셨던 것입니다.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의 회사에 찾아가 초인종을 누르고 전화를 하여도 아버지께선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께선 누나를 데려간 사이에 저는 무릎을 꿇고 홀로 아빠 회사 복도에 남아 회사 문고리를 붙들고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고 누나가 와서 회사문을 열고 들어갔으나 아버지는 내가 아들을 잘못 키웠다고 쳐다보지도 않으셨고 돌아가라고 냉담만 할 뿐이셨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머리가 너무나도 어지러워 저는 휘청휘청하다 그만 앞으로 쓰러져 벽에 머리를 박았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내 아들이 잘못되는 것은 절대 못 본다며 달려나와 울며 저를 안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삼마교회 목사님을 만나러 가자고 하셨고 그 이튿날 목사님과 만나 상담을 하고 한동대를 최종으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마음 가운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가정은 겉으로는 화목하고 부족함이 없어 보였지만 늘 영적으로 갈등과 대립이 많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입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드러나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지금은 가정의 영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평화롭고 더욱 연합이 되어 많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늘 앞으로도 가정이 영적으로 더욱 깨어있고 연합하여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제 비전은 실력과 신앙을 겸비한 담임 목사님 목회의 좋은 열매와 모델이 되어 정치, 경제, 역사, 사회, 문화마다 하나님의 실력 있는 군사들을 길러내고 훈련시켜 여호수아와 같은 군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또 이를 통해 이 나라가 예수 안에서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모세오경으로 철저히 훈련되고 실력을 열심히 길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삼마재단의 백향목과 같은 좋은 일꾼이 되도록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청년부 선교를 가지 못하였지만 준비 기도회에 매번 참석하였습니다. 마지막 기도회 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가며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기도를 하며 또 청년들의 뜨거운 기도 소리와 사랑을 느끼며 서로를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과연 또 어디에 있을까? 내가 속하여 있을 곳은 다른 곳이 아닌 바로 여기구나 라는 감동과 함께 삼마 청년부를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저와 함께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중보가 저와 함께 있었기에 모든 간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삼마 청년부. <laughs> 간증을 마치며 <laughs> 가장 먼저 저를 삼마재단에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 늘 생명의 말씀을 먹여주시는 존귀하신 이일성 담임 목사님, 저를 늘 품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박영숙 사모님, 청년부를 이끌어주시는 고현희 전도사님, 토요 성령불 기도회를 인도해주시는 김기수 전도사님과 하인숙 전도사님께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늘 제가 받을 사랑이 아닌데 넘치도록 사랑을 주시는 삼마의 모든 식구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